아, 얼마 안 남았는데. 뭐야? 어? 이게 뭐예요? 여러분, 지금 EX raid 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확인해보세요. 지금 현재 시간 2시 52분. 저는 어저께 초대장을 받았는데 뮤츠 초대장이 지금 왜... 여러분, 2장 줬어요. Wow, unbelievable. 세븐일레븐 인천 광교 풍림점. 여기가 어디지? 자, 장소 볼게요. 이거 어디야? 터미널역 옆에? 언니님도 받았을 것 같은데? 여기 거기다. 언니님하고 처음에 만나자마자 그 이로치 사랑동이 잡고 라티 했던 데인데? 언니님도 왔을 것 같은데? 2시 반, 오후 2시 반부터 3시 15분. 그러면 저는 뮤츠 초대장이 무려 3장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보자. 3장이네요. 새로운 EX raid요? 아닐걸. 뮤츠 2장이지 않을까. 자, 그럼 13일날 저는 1시에 하고 2시 반 것도 해야 돼. 좋았어. 3장 지렸다. 이 미쳤는데? 너무 뜬 내려가야겠다. 100 나오면 1000개? 못 받겠네요. 자신 없네요. 100 나오면 1000개요? 10,000개 거셔도 될 것 같은데요? 10,000개 걸어, 그냥. 나오겠니? 나오겠어요, 여러분. 레쿠자 좋지. 그래, 레쿠자 멋있어. 리자몬 레이야. 100이 몇이죠? 275 no boost니까. 그래도 한번 노려볼게요. 모근이 솔직히 인간적으로 100이 조금 힘들잖아요. 제가 여기서 한번 슬쩍 걸어볼게요. 아, 그냥 들어만 봐요. 어? 그냥 들어만 봐. 그냥 일단 들어봐봐요. 듣고 그냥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솔직히 100만 하지, 100이 275예요. 이야, 오늘 풍 흐름이야? <coughs> 100, 100, 100. S, S, S 어드라는 의미로 콩이님이 또 100개 감사합니다. 들어만 보세요. 오, 이거 뭐야? 시레 오랜만이다. 눈팅하셨어요? 오, 이야, 감사하고요. 시레오.
오, 1191? 야, 오늘 느낌 좀 이상하지, 여러분? CP 높은 편인데? 275 100%랑, 그, 칠색조 CP가 100%짜리가 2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2275랑 칠색조 오늘 강남 가서 레이드 할 건데, 뭐 짧게지만, 2222 나와도 칠색조 100에서 그냥 뭐 이렇게 안 돼요? 그냥 여쭤보는 거야. 2222 한번 떠봤는데 그것도 뜨기 힘들거든. 야, 이것도 탑이네? 여러분 이상해. 이상한데? 뱅아치라고? 아, 콜이래. 닥쳐, 닥쳐. 모구님이 콜이랬어. 야, 솔직히 힘들어. 하나 뭐 또 줘야지. 오케이, 그러면 2222 아니면은 100%짜리 뜨면은 1000개 미션 감사합니다. 잘 미션까지 주셨고. 밤선인 맞네. 여기 밤선인 둥지 아니겠지? 까까님도요? 투투투도 봤습니까? 설마? 진짜 너무 피곤해, 근데. 오우, 씨. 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피곤하네. 백뮤츠? 내가 놓칠까? 설마? 설마 내가 놓칠까? 7, 6, 5. 자, 제가 볼 때는 이거 공방으로 하실지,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는데, 지금부터 갑니다. 별풍 2000개 미션까지. 뮤스! 자, 갑시다. 네네네. 그냥 하시나? 가자. 10명이면은 올팬텀 끝까지 버틸 거야. 나 이거 선점 되지 않습니까? 자, 출발. 섀도볼일 수도 있어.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데. 자, 갑니다. 자, 만레벨. 품격. 그래서 일단은 사이코 커터 좋아. 염동력 아프거든요. 사이코 커터고. 섀도볼. 화강이야? 화강이고.
샤도볼. 자, 데미지도 한번 봐주시고요. 피하면서 섀도볼. 아! 자, 이게 버그인데, 이거 아직 안 고쳤니? 고칠 생각이 없는 거야, 뭐야. 자, 들어. 아! 자, 빨간 피 좋아요, 오히려. 섀도볼 두 번 넣고. 자, 세 번째. 자, 노란 피 진입. 아니, 피했잖아요. 자, 섀도볼. 아, 옛날에 여러분, 이게 덤블링 됐던 그 팬텀 시절. 아, 그거 왜 안 돌려줍니까? 그, 덤블링 하는 게 진짜 멋있는데. 자, 밤새고 왔는데, 아, 여기 좋은 거 뜨시길. 그리고 저도 덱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이제는 나올 때 되지 않았습니까? 야, 6마리 쓰네요, 6마리. 자, 다섯 번째. 자, 거의 끝나가고. 발로는 끝났나요?
네, 발로 40분에 시작합니다.
아, 발로는 좀 늦게 하네요.
여기가.
자, 끝났고, 아우, 야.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상 먼저 볼게요. 자, 보상 보고. 발로는 40분에 시작한다네요. 인원이 많아서 그런가? 자, 조각 사탕 6개. 오케이. 보상 중요한 게 아니죠? 레이드 배틀 1위 한다. 저 미션 언제 받았지? 자, 데미지 2개 받았고, 참가상 6개, 체육관 소소, 그 다음 팀 공헌도 3개. 아, 떨리네. 어? 275, 제발. 자, 여러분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추천 다 0개 올라갔습니다. 알아서도 눌러주시고. 3, 2, 1. 275. 한 번만! CP! 아! 근데 2 나왔어! 2 나왔어! 자, 2, 7, 2인데, 2, 2, 칠색조 100%인데요. 2000개 내놓으세요, 여러분. 내놓으세요. 너무 싸가지가 없었고. 2, 2, 진짜 나왔어. 미션이 100% 아니면 칠색조 100%짜리 CP 나오긴데요. 미션 성공! 야, 100%는 아니지만, 아, 별풍 2000개입니다. 아, 지렸다. 아빠 100개 감사합니다. 코난 제로님. 야, 칠색조에서는 그렇게 안 뜨는 CP. 여기서 떠버리네요. 모고님이 별풍선 100개?
제로님이 또 100개에 아홉 풍은 흐름이었군. 제로님 감사합니다. 자, 일단 잡아야죠. 볼 많기 때문에 무조건 파인입니다. 자, Excellent. 자, 칠색조에서 저 CP 봐야 되는데 미쳐버리겠네. 자, 잡았고 파인샷 챙겼습니다. 2222 나왔네요. 나 사이코커트 파강일강선 나왔고 HP 훌륭해. 2. 자, 뭐야? 닉네임이 올바르지 않다고? 어? 야, 왜 이게 안 돼? 여러분? 한 대신 발로 하시는 분들 중에 100%가 나오길. 전 망했거든요. 제가 이제 여기서 좋은 재물 바치고 전 여기 떠나볼게요. 제가 좋은 재물이 됐어. 자, 100% 안 뜨면 어때? 예? 100% 안 뜨면 어때요? 100% 안 뜨면 어떻습니까? 예? 100% 안 뜨면 어때요? 모구님 기다립니다.